네, 감사합니다. 자, 926회 자, 산신령 로또. 자, 오늘도 육수뿐만이 아니라 고정 한수 자료까지 자, 모조리 자, 보여드리는 회차가 되겠습니다. 자, 926회 산신령 로또 분석에 앞서 지난 회차 예상 육수 중 몇 수가 나왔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제 복귀 자료를 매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925회차에서는요. 자, 요번에 나왔던 번호가 다음 그 42번이 나왔고요. 그죠? 자, 42번이 나왔고 24번이 나왔습니다. 두 수가 나왔어요. 두 수. 예상 6수 중에 두 수가 나왔고요. 저번 924회차는 한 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자, 925회 당첨 번호가 자, 2월수에서 무려 자, 두 수가 나왔죠. 2월수에서 두 수가 나왔고, 자, 2호수에서요. 자, 2호수에서 한 수도 안 나왔죠. 2호수에서 자, 한 수 안 나왔습니다. 한 수도 안 나왔고요. 자, 이번 장미수에서도 이호수 장미수에서조차 안 나왔어요. 근데 자, 4수 중 한 수 자료에서 자, 몇 번 몇 번 나왔냐면 24번, 자, 34번 나왔습니다. 자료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제 자료가 보시면 꼭 한 수, 두 수는 꼭 필히 자, 나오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번호 자, 분석하실 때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 자, 926회차, 자, 로또 분석에 앞서 한번 다시 한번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 926회차 분량을 이제 회원분들에게만 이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만약에 조합 창조하시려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거기에 따른 회원 가입이라든지 조합에 따른 그거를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산신령 로또는 거의 뭐 요즘에 성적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뭐 2주에 한 번씩은 꼭 요즘 들어서 5등 꼭 당첨이 되고요. 그 이상 되신 분들도 있고, 일단 926회차 자, 로또 번호 예상 번호를 여러분들과 같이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 산신령 로또. 자, 925회차 당첨분들 보시면요. 13, 24, 32, 34, 39, 42 이렇게 나왔고요. 이웃수가 중요합니다. 이번에 12, 14, 23, 25, 자, 31, 34, 35, 38, 40, 41, 43 이렇게 나왔고요. 자, 장미수 10번 진짜 끈질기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요번에 저도 저 한번 조합에 넣을 겁니다. 자, 15번도 괜찮고요. 45번 보험수 꼭 챙겨가시고요. 자, 20번도 괜찮습니다. 20번, 40번. 그 다음 내수중 자료입니다. 꼭 한 두 수가 나오는 자료죠. 자, 특히나 이제 7끝수가 요번에 차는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7번, 27번, 17번 요거 꼭 봐주시고요. 자, 23번 봐주십시오. 23번. 자, 5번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요번 회차 좀 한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고정한 숫자료는요. 자, 23번을 골랐습니다. 이번에. 자, 예상 6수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자, 이번에 차 5번, 자, 10번, 자, 15번, 17번 들어갔고요. 자, 23번. 마지막으로 2월 쓰면서, 자, 2월수가 아닌 이제 당첨번호 중에 자, 34번, 자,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자, 모두 1등 되시고요. 자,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